여러분, 저는 아주 작은 아이스크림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평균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만세, 나는 정말 운이 좋아. 우리는 서로를 위해 만들어졌어. 작은 부분을 가진 사람이 시작해.
좋아, 준비됐어. 기대돼. 오, 내 아이스크림이 녹은 것 같아. 아, 이런. 뭐, 없는 것보단 낫지. 여전히 맛있지만 전혀 배부르지 않아. 자, 얘들아.
마일리, 내 차례야.
아, 뭐라고 하든지 아이스크림을 어떻게 먹어야 하지? 아, 알겠다. 던져서 입으로 받아야지. 잘 될 거야. 코로 받아도 괜찮아.
그거 정말 웃겼어. 너 지금 코가 정말 웃기게 생겼어. 네 모습을 봤어야 했어.
정말 멋지고 맛있어. 여기 와, 내 맛있는 것. 정말 좋아. 너 차례야, 퀸틴.
졸실, 벌써 먹어봐도 돼. 오, 정말 맛있어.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최고야. 이 양이면 영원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농담이야. 5분이면 없어질 거야.
만약 확인하고 싶다면 확인해보세요. 너무 추워요. 어머. 잘했어, 퀸틴. 우리가 도와줄까? 아, 아닌 것 같네. 하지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알아. 자, 이 얼음을 부셔. 야호!
고마워, 얘들아. 나 살아있어.
이제 아이스크림은 그만!
오 마야, 와.
이 밀크쉐이크의 가장 작은 부분을 가지고 있어요.
땡, 그리고 나는 다시 평균 크기가 되었어. 그거면 괜찮아. 와, 와, 그게 내 운명이야. 멋지다.
여자들, 내가 시작하는 것 같아. 한 모금뿐이니까 즐거움을 늘려보려고 해. 목이 막혀. 구해줘. 숨이 막혀. 숨을 쉴 수가 없어. 아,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야? 이게 부작용인가? 아, 이제 충분해. 어서, 마일리.
알겠어. 기꺼이. 와, 그를 제대로 흔들어야겠어. 그리고 이 쉐이크를 끝까지 마시고 싶어서 이 정도면 충분해. 오, 정말 맛있었어. 오, 이제 박수를 쳐줘. 잠깐, 뭐야, 내 손에 무슨 문제가 있는 거야? 너도 보이니? 이런, 무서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몸이 안 좋아요.
뭐라고? 놀라게 하지 마! 누가 이걸 멈춰줘! 무서워! 내가 뭐로 변하고 있는 거지? 아!
오, 내가 잡은 것 같아.
얘들아, 내 차례인 것 같아. 드디어 이 쉐이크 정말 맛있어. 그러지 마. 아, 제발 그만해.
아무 일도 없었잖아, 봐봐. 한 모금 더 마셔도 여전히 아무 일도 없어. 나는 공포 영화를 믿지 않아. 봐봐. 내 피부에 아무 문제 없어. 그리고 이 맛있는 밀크쉐이크를 더 마셔도 괜찮아. 아, 정말 맛있어. 내 얼굴이 휘핑크림으로 가득하지만 상관없어. 왜냐하면 이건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 가장 맛있는 밀크쉐이크니까. 아, 완벽해. 여기 내 냅킨이 있어. 다시 아름다워졌어. 이제 끝났어.
뭐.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나요?
그녀가 폭발한 것 같아.
괜찮아요. 안녕.
어.
야, 나는 그것이 무섭지 않아. 나는 너희들처럼 아닌 가장 작은 부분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믿어줘. 사탕 하나면 충분해. 아니면 아마 그렇게 말하지 말았어야 했나 봐. 내 혀가 왜 이러지? 아,
<laughs> 그 후에는 나를 덜 놀리겠지. 아마 나도 사탕 하나면 충분할 거야. 오, 안 돼. 이건 퀸틴의 것보다 훨씬 커. 그래, 강해져야 해. 삼켜야겠어.
이봐, 이게 걸렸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오, 알겠다.
최다 7612 켜요. CK 유후. 네, 이런 경우를 위하여 빨대가 있는 멋진 유리잔을 준비했어. 오, 정말 인상적이지 않아? 정말 멋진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어. 오, 왜 연기가 나지? 우와, 마치 물약을 마시는 것 같아. <laughs> 싼이 온몸에 퍼져. 제가 빛나고 있나요? 아, 괜찮아요. 끔찍해요. 뭐가 웃긴 거죠? 이제 당신 차례예요. 그래. 확실해. 좋아. 나는 를 위해 강해져야 해. 이 장갑을 끼고 이 큰 사탕을 이 캔에서 꺼낼 거야.
여기 있네. 그리고 시도해볼게. 자, 가자. 이러다 이빨이 부러지겠어. 뭔가 해야겠어. 그리고 정확히 뭘 해야 할지 알아. 내가 좋아하는 망치로 부술 거야. 완벽해. 여러분, 이제 각 조각을 먹을 거야. 그게 훨씬 더 편리해.
봐. 그렇게 나쁘지 않아. 사실 맛있어.
어, 진심이야? 네, 왜 너희들은 그걸 무서워했어? 난 끝났어. 정말 쉬웠는데. 하지만 아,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뭐라고? 그녀가 전염성이라도 있는 거야. 너는 격리 중이야.
자, 그녀를 스캔해.
네. 여기는 안전합니다. 여기는 고위험 지역입니다. 이게 도움이 될 거예요. 좋은 하루 되세요. 그게 뭐였죠? 뭐라고요?
응, 나는 아주 적게 가지고 있어.
아, 네. 동의해요. 평균 크기가 훨씬 나아요. 아, 잠깐. 아, 뭐라고요?
네, 그리고 조용히 해주세요, 퀸틴. 나는 가장 큰 양의 맛있는 젓가락을 가지고 있지만 마일리가 먼저 시작해요. 아, 나는 이 바삭한 스틱과 딸기 초콜릿을 정말 좋아해요. 지금 당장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에요. 좋아요, 퀸틴, 시작해요.
끝났어. 고마워, 마일리. 이 막대들은 한 번도 안 먹어봤지만 항상 먹어보고 싶었어. 어쨌든 모두가 칭찬하더라고. 와, 멋져 보인다. 아마 이걸로 시작할 거야.
초콜릿 없는 막대는 필요 없어. 아, 정말 맛있어. 뭘 해야 할지 알겠어. 이 스티커에 마시멜로를 붙이고 구울 거야. 오, 정말 멋질 거야. 오, 그래. 이 바삭한 크러스트를 봐. 마시멜로가 녹아서 내 입으로 바로 흘러 들어가. 딸기 초콜릿도 그렇고 분명 뭔가 될 거야. 너는 이걸 절대 시도해 본 적 없을 거야. 여기 있어.
거의 다 끝났어. 좋아, 소피, 시작해도 돼.
고마워요. 너무 배고파서 입에 침이 고여요. 자, 여기 뭐가 있는지 봅시다. 와, 세상에. 정말 운이 좋네요. 네. 딸기 초콜릿은 정말 놀라워요. 전부 다 먹을 준비가 됐어요.
맞아. 여러분, 이건 정말 대단해요. 어쨌든 이제 이 딸기 맛있는 걸로 제 배를 계속 채울 거예요.
아니면 우리가 도와줄게요.
와, 너 정말 대단해. 멋진 아이디어야. 아. 우리에겐 아직 많은 스틱이 있어. 여기 있어. 퀸틴, 정말 웃기다.
오, 여러분, 배가 너무 불러요.
먹고 싶어서 요리 도전을 발표합니다. 당신은 인기 있는 인간 음식을 요리해야 합니다. 버거를 먹어보고 싶어요.
오, 진심이야? 식은 죽 먹기지. 아, 나는 햄버거를 좋아하지만 그냥 요리하지는 않아. 이 모든 생고기. 차라리 너에게 달콤한 버거를 만들어줄게. 여기 핑크 누텔라가 있잖아. 난 그게 좋아.
훌륭한 소스가 될 거야. 번에 부어.
이걸로는 외계인을 절대 먹일 수 없을 거야. 진짜 남자다운 버거를 만들어줄게. 빵을 조금 굽고 버터를 발라야 해. 이제 패티를 준비하자. 여기 내가 좋아하는 프링글스가 있네. 맛있어. 하지만 지금은 뚜껑만 필요해. 이걸로 아름다운 둥근 버거 패티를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패티를 바로 여기서 굽습니다. 그리고 번을 제거할게요. 좋아요. 이제 다진 고기를 뒤집어요. 이렇게 하면 패티가 완성됩니다.
그리고 거의 뭔가를 찾았어. 이게 뭐지? 이런. 미안.
의도한 건 아니었어. 오, 이게 내 버거에 도움이 될지도 몰라. 오, 마시멜로를 구웠어. 봐, 완벽해. 아, 외계인 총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겠어. 멋지다. 이제 마멀레이드가 좀 필요해. 봐, 베이컨처럼 생겼어.
와, 그거 정말 멋지다. 잘했어, 제스. 뭐라고? 아, 안 돼. 내 다진 고기. 안 돼. 타버렸어. 뭐, 외계인들은 차이를 못 느낄 거야. 이제 양파와 신선한 토마토, 오이가 필요해. 오, 쉣. 이거 진짜 제다이검이야.
와.
아, 저것 좀 봐. 나에게 힘이 있어. 아, 이제 이 채소들을 하나하나 잘라. 완벽해. 이제 그것들이 심지어 구워졌어. 이 칼이 정말 좋아. 이제 케첩과 마요네즈를 더 넣어. 그렇게. 그리고 위에 빵을 덮어. 준비 완료.
무엇을 더 추가해야 할까? 어, 맞아. 딸기 시럽을 위에 부을게. 정말 달고 맛있어. 케첩처럼 보이네. 이제 빵을 위에 올리고 나도 준비됐어. 자, 여기 있어. 외계인 친구.
이제 않아. 레시 이걸 더 가까이 팅간 이동시켜서 우리 유명한 버거를 먹어보자. 오, 이것을 먼저 먹어볼까? 이건 핑크색이네. 나는 핑크색을 좋아해. 평가할 시간이야.
이 버거 맛이 정말 이상해요. 전혀 마음에 들지 않아요. 와우, 하이시말고 기꺼이 시도해볼게요. 맛있어 보이네요. 약간 탄 냄새가 나지만 그래도 좋아요. 저는 잭을 선택합니다. 맞죠? 당신이 잭이죠.
정말로? 내 버거가 외계인에게 인정받았어. 아무도 믿지 않을 거야.
우주에서 당신이 휴일에 케이크를 만드는 것도 봤어요. 케이크를 원해요.
케이크? 우리가 레시피를 알고 있어서 다행이야. 재료는 어디 있지? 와, 나한테 좀 있어. 잭도 가지고 있네. 좋아. 요리를 시작하는 게 낫겠어. 여기 아주 맛있는 핑크크림이 있어. 그 위에 케이크를 올릴 거야. 정말 좋다. 딱 그렇게. 오, 너무 귀여워 보여. 나는 이미 케이크에 대한 멋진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어. 너는 어때, 잭?
저는 잘 지내고 있어요. 간단한 간식을 먹고 케이크를 다듬기로 했어요. 요새 케이크를 만들겠다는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제 생일에 하나 있었어요. 그렇게 보지 마세요.
먹고 싶어. 판단하지 마. 준비하기 아주 쉬워. 오러 기둥이 많이 필요해. 그렇게. 이제 이것들을 추가할 거예요. 오, 내 성을 봐요. 완벽해요. 이제 키캣을 좀 추가할 거예요. 오븐처럼 보이게 만들기 위해서. 아야, 잭, 조심해. 나도 이제 멋진 케이크를 만들 거야. 허버버블 껌이 좀 필요해. 오, 이 삼각형들을 잘라낼 거야. 이게 뭔지 알아? 귀여운 이가 될 거야.
나는 몬스터 케이크를 만들 거야. 외계인이 이걸 좋아하길 바래. 이제 내 몬스터의 눈을 만들어야 해. 오, 여기 마멀레이드 눈이 있어. 이렇게. 그리고 위에 올려놔. 잭, 내 케이크가 준비됐어.
와, 정말 멋져 보이네요. 저도 뭔가를 추가해야겠어요. 아, 맞다. 위에 말티저스 캔디를 더 올려야겠어요. 바삭바삭하고 정말 좋아요. 완벽해. 이제 문을 만들 거야. 초콜릿바가 이 역할을 잘할 것 같아. 잘라보자. 완벽해. 딱 그렇게. 그리고 내 케이크도 준비됐어.
와, 이게 당신의 유명한 지구 케이크인가요? 급히 먹어봐야겠어요. 이 풍선들은 정말 이상하게 생겼네요. 저기 뭐가 있죠?
우와!
내 배에 있는 이 아름다운 사람은 누구지? 어디서 왔어? 오, 너 때문에 내 피부가 더 초록색이 됐어. 너는 나와 함께 있을 거야, 자기야.
내 몬스터에 손대지 마.
제스가 확실히 이기고 있어요. 그녀는 내 인생의 사랑을 만들어줬어요.
오, 그래. 뭘 해야 할지 알아. 외계인에게 먹히지 않을 거야.
잘 들어, 꼬마야. 나는 초콜릿 분수를 원해. 뭐라고 할래? 거기 있구나.
와, 초콜릿 분수다. 정말 아름답다. 빨리 핑크 초콜릿을 먹어봐야겠어.
아, 그리고 나는 다크 초콜릿을 가질 거야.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이게 뭐지? 뭐, 선인장이라고? 설마 이걸 먹어야 하는 건 아니겠지? 아, 그리고 나는 허바버바가 있어. 멋지다. 기쁘게 먹을 거야. 제스, 운이 없네. 아, 불쌍한 소녀.
그건 확실해. 하지만 시도해봐야겠어. 적어도 여기에 초콜릿 분수가 있어서 다행이야. 핑크 초콜릿과 함께라면 모든 것이 조금 더 맛있을 거야. 오, 너무 가시가 많아. 악몽이야. 지금 해결할게. 나는 항상 핀셋을 가지고 다녀. 모든 가시를 제거해.
아, 그리고 몇 개 더. 어서.
확실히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으니 껌을 먹기 시작할게요. 와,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이제 남은 건 초콜릿에 담그는 것뿐이에요. 껌과 초콜릿이 환상적으로 보이네요. 이제 맛을 평가해 봅시다. 와, 이상하지만 맛있어요. 이제 풍선을 불어볼게요. 준비됐나요?
와, 이런 거품으로 우주로 날아갈 수 있겠어. 이미 여기 있지만 조금만 더 하면 엄지손가락이 닿을 거야. 오, 그리고 외계인에게 껌이 다 묻었어.
왜 그렇게 했어? 이제 그만. 내 배에서 내려. 너 때문에 이제 껌투성이가 됐어.